현재 세리에 1위를 달리는 중인 나폴리 김민재는 물론 오시벤도 쓸수 있는 나폴리 신상 카드와 올스타를 믹스해주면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다고 하더라고 급여 220 나폴리 어때? 우선 선수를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오시벤 원톱 공민은 인신예 사이드는 졸라와 메르턴스 볼란치는 안기사와 함시크 수비수는 후이 풀리발리 김민재 휘사인 키퍼는 시리으로 구성되었다. 센터백 규오가 상당히 괜찮다고. 인게임은 어떨까? 나폴리 인게임 시작합니다. 수비만 잘 해준다면 빠른 역습이 매력적인 팀이에요. 오시멘을 향해 스루 패스. 오, 존나 빠르고 깔끔한 마무리. 빠른 템포로 패스를 진행해 사이드를 열어주고. Where the world is gonna go. 약발 이시로 패스. 인신애가 you know. 중앙으로 패스해 주고, 탐시크가 왼쪽을 열어주면 졸라가 퍼터로 졸라 빠르게 들어가. JTS를 날려줘요. 박스 근처에서 패스를 주고 봤다. 빠르게 사이드를 열어주고, 50엔이 깔끔하게 마무리 30크부터 빠르게 패스를 진행해 50엔으로 돌파해주고 그레그벨 인시네의 딜이 마무리 50엔의 퍼터 사이드로 스루패스 인시네 깔끔하잖아 에렌 졸라는 체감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양발이 매력적인 선수 패스 안기사의 마무리 공격은 침투와 컷백 플레이가 매력적이더라 미드필더는 속도가 살짝 아쉬웠지만 나쁘 수비는 풀백이 아쉽지만 센터백 든든하던데 키퍼는 막아줄 건 막아주더라. 이번 리뷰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어떨까요?